나는 운동을 열심히 하잖아. 아, 운동해? 난 매일같이 하지. 영진이 올 때 되지 않았어?
오겠지? 잠깐만.
응. 그러니까 언제 온다 그랬지?
와,
삼십 년 지기 친구분들.
어, 친구분들도 되게 젊으시다.
쟤 아니야? 쟤 아니야? 못 알아봐.
대박. 좀 두피적으로 좀 약간 슬림해 보려고 블랙을 고집하는 이유가 있어요.
어머.
와!
아, 너무 예뻐.
오, 샤방샤방. 상이랑 입술이랑 깔맞춤 하셨네.
야, 너무 잘했어.
빨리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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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봐.
어, 야, 좀 뺐어.
야, 좀 뺐어. 이십육 킬로그램.
오, 예전보다 라인이 너무 이쁘다.
야, 섹시미가 느껴진다.
섹시미.
이 나이에 섹시미는 아니고.
어떻게 된 거야? 뭐, 거야?
근데 진짜, 진짜 얇아졌지?
응.
야, 진짜
나 이런 거 처음 봤어, 너.
아니,
웬일이야. 뭐야.
아무리 생각해도 나도 신기해, 그치?
눈을 떼지 못해.
학교 다닐 때보다 더 날씬한 거 아니야?
어. 야, 나 허리 삼십사에서 지금 이십오잖아.
응.
와.
와. 대박이지? 야.
친구들 난리 났다, 난리, 났어.
아, 난리 나지.
거의 구 인치, 구 인치 줄은 거지. 구 인치.
너무 좋다.
응, 나도 너 너무 신기한 거야.
허리가 이때는 몇이었어? 몇 인치였어?
이때도 이십사? 이십사, 이십오 했을 거야.
근데 지금이 라인이 훨씬 이쁘다.
어, 왜냐면 허벅지나 뭐 이런 것들이 이때보단 지금이 더 얇은 것 같아.
대박이다.
그러네.
어, 지금이 더 낫다. 그때 리즈 시절.
리즈로 네. 돌아간 거예요.
네, 네.
아직도 막 사면 막 밝은 색보다는 그 생활의 습이라는 건 어쩔 수 없더라고.
아니야.
이건 뭐야?
와.
이건 뭐야?
뭐야? 뭔데? 뭔데?
내가 제주도 가가지고.
어, 맞아, 맞아.
찍은 거 음.
제주도 갔다며. 아.
이야.
어, 얘, 야, 야, 얘, 얘 원래 사진도 안 찍었잖아. 뚱뚱하게 나온다고.
그래.
어.
알지?
어우,
나 이십 년 동안 나 사진도 안 찍었잖아.
사진도 찍고 웬일이야.
너무 잘했다.
어.
아유, 얼마나.
항상 숨어 계시고.
네, 맞아요.
맞네요.
그 찐친이라서 기억하는 거야. 친구들이 더 좋은 거예요.
아, 맞아요.
이제.
맞아요.
감동적이야.
진짜 감동이다.
맞아요.
야, 너 이런 데도 이제 들어갈 수 있어?
와. 끝에서 두 번째야?
진짜 말랐다.
저거 해봐야지. 저거 해봐야지.
제가 맨 뒤에서 두 번째였어요. 거기서도 배가 걸렸어요.
몇 단계가 줄어든 거야? 와.
네 단계 점프.
앞에서 두 번째.
근데 이거 하고는 아픈 데는 없지.
야, 나 아픈 데 없잖아.
어, 신기하다.
오히려 더 건강해지셨지.
근데 이 컨디션이면 다섯째도 날 것 같아, 야.
너
나이스!
그만해. <laughs> 그만해.
그만해. 친구들이 말린다.
우리 나이에는 진짜 음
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아. 이런 얼굴을.
너, 그치.
나도 나도
응. 볼 때마다 약간 부어있다는 느낌이 있었어.
그래 맞아.
솔직히 살보다는.
어 맞아.
그치, 그치.
그리고 약간
아, 많이 아팠지.
응.
피부도 약간 거묵 좀 이렇게 안 좋아 보이는 뭐 퍼석퍼석해서 그런지 피부 색깔도 그렇고. 근데 살 빠지니까 그거는 진짜 없어진 것 같아.
그래, 영진이가 하얀데 원래.
너, 그치.
나도.
응.
진짜 혈색이 너무 좋아졌다.
진짜 다시 태어나셨어.
나 올해부터는 이제 막 여행도 다니고 이제 막 그럴 거야.
여행.
야, 오 년 뒤에 한번 가면 어때?
올해 가자.
가.
너가 문제야, 너가. <laughs>
어, 나 저, 저 쓰리 샷이 너무 예쁘다.
진짜 리마인드 여행 가시면 너무 좋겠네.